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이 행한 일들을 할 것이거늘 너희는 너희 아비가 행한 일들을 하는도다. 대답하되 우리가 음란한 데서 나지 아니하였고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로다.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이거늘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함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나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우리 주변 사람들을 향해서 당신도 축복의 통로입니다. 당신도 축복의 통로입니다. 당신도 축복의 통로입니다. 네. 이제 날씨가 좀 쌀쌀해지면서 마스크를 쓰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새벽 공기 좀 차시죠. 늘 건강에 유의하시고 언제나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라고 말했더니 이 유대인들이 그 말을 듣고 뭐라 그러냐면 무슨 소리야? 우리는 종된 적이 없는데, 우리는 이미 자유인인데 무슨 소리냐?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 근데 역사적으로 보면 이스라엘은 종된 적이 많지요. 애초에 그 민족의 시작이 애굽의 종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앗수르, 바벨론, 우리 다 알잖아요. 그 역사 가운데 얼마나 막 끌려다니고 포로되고 종되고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게다가 지금 예수님 말씀하시는 이 당시 어디에 지배를 받아요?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숱하게 자기들은 자유로운 삶을 제대로 느끼지도 못했으면서 무슨 소리냐, 우린 종된 적이 없다, 막 그런 반응을 보입니다. 사실 이들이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인정하고 싶지 않아서, 자신들의 현재를 인정하고 싶지 않아서 이런 말들을 하는 모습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딱 보면서 우리는 어떠한가? 우리는 인정하고 있는가? 그런 생각을 문득 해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해 보시면 우리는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유대인들한테 너희들은 죄의 종이야. 심하게 말하면 죄의 종이라고까지도 말합니다. 왜요? 죄 안에 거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나를 믿었을 거고, 그리고 내 말을 들었을 텐데 너희랑 나랑 태생이 다르니 당연히 안 들리지. 지금 이런 말씀 하시는, 우리 일산명성교회 성도님들은 어제 제가 말씀드렸지만 우린 격이 다른 사람들입니다. 왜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데 격이 다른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지 않으면 이 유대인들이랑 뭐가 다릅니까? 듣는 건 열심히 듣습니다. 그리고 아, 좋다 나쁘다 판단도 할 수, 평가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말씀대로 행하지 않으면 그 말씀이랑 관계가 있다 없다? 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면 말은 하나님의 자녀인데, 말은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인데 행함에서 전혀 드러나지 않으면 이게 하나님의 자녀인 건지 죄의 종인 건지 아리송해지는 겁니다. 아무튼 우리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유대인들을 향해서 현실적인 상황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시는 말씀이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다 라는 말씀을 하시지요.
잠깐 우리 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왜 죄를 짓습니까? 죄를 짓는 가장 큰 이유, 결국 나의 만족을 위해서. 그래서 이제 성경에서, 그러니까 영어 성경을 보시면은 죄에 대한 거를 영어로 sin, S-I-N 이렇게 해서 sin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게 종교적인 죄, 또는 도덕적인 죄, 이런 것들은 sin이라는 단어를 쓰고요. 또 다른 죄가 있는데 crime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C-R-I-M-E 해가지고 crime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죄는 주로 법적인 죄, 기록 이렇게 지금 헌법이나 뭐 이런 법적인 죄를 말할 때 crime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재미있는 건 sin이나 crime이나 그 한가운데 I가 들어있습니다. 그 한가운데, 죄 한가운데 누가 있다고요? 내가 있다고요, 내가. 그러니까 죄를 짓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나를 생각하니까. 내 유익을 먼저 생각하고, 그리고 내가 잘 되길 원하니까 다른 사람들이 보이질 않습니다. 다른 상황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나만 잘 되면 돼. 그래서 편법도 쓰게 되고 불법도 하게 되고 그리고 심지어는 남을 해코지 하기도 하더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죄라는 게 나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면은 언제나 죄 가운데 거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일산명성교회 성도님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정말 나 중심, 내 중심, 나 중심으로 살고 있는지, 정말 말씀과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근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말은 그렇게 하는데 실제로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나지 않으면, 말씀에 순종이 없으면, 입술로는 예수님 중심으로 삽니다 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나 편한 대로, 필요할 때만 말씀 갖고 오고 필요할 때만 예수님 갖고 오고, 그러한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주님에 나올 때마다 항상 돌아봐야 되는 게, 하나님, 오늘 하루의 삶을 예수님 중심으로 살게 해주십시오. 어제 하루의 삶이 내 중심이었습니까? 말씀 중심이었습니까? 이것을 계속 돌아봐야 됩니다. 이걸 돌아보지 않으면 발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물론 우리 성도님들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고 말씀 듣는 거 되게 중요한 일입니다. 근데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주무시기 전에 반드시 그날을 점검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의 나의 삶이 어땠습니까?
말씀 예수님 중심입니까? 아니면 오늘도 실패했습니까? 넘어졌습니까? 그럼 또 새벽에 나와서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어제 말씀대로 살려고 했는데 안 됐어요. 좀 도와주세요. 나의 힘으로는 안 돼요. 자꾸 내가 드러나요. 내가 죽어야 되는데 안 죽어져요. 나를 좀 죽여주세요. 이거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무튼 예수님께서 이런 얘기를 계속하니까 이 유대인들이 하는 말이 무슨 소리냐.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니라 우리 조상은 아브라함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럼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이들에 대해서. 우리 로마서 9장 6절 중간부터 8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아멘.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지요? 이 말씀을 또 갈라디아서 4장에서 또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데 이건 굉장히 길게 얘기합니다. 제가 쭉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여종에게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부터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으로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아멘. 무슨 말입니까? 자녀됨은 자녀됨인데 누구의 자녀됨이 중요한데 지금 어떤 비유한다고? 그러니까 지금 유대인들이 예수님 향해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녀야, 약속의 자녀야, 선민이야 이런 얘기를 하니까 지금 이제 성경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런 이들을 향해서 딱 찌른 말이, 야, 그렇게 말하면 이스마엘도 아브라함의 자녀야. 지금 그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이스마엘은 약속의 자녀입니까? 아니요. 버림받았습니다. 지금 그 얘기하는 겁니다. 똑같이 아브라함의 씨로 난 자가 그 씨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중요하다? 약속이 중요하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자들입니까? 약속의 자녀입니까? 약속의 자녀입니까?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 약속의 자녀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 그 약속을 따라 살아야죠. 하나님과 맺은 그 약속을 지키며 살아야지요. 그게 약속의 자녀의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자녀와 마귀의 자녀는 혈통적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신앙적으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들이 약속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라 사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이 바로 약속의 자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라 살아야겠지요. 그리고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이라야 진리를 알게 되고 그 진리 안에서 죄와 사망에서 자유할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일산명성교회 성도 여러분, 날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죄의 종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자녀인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우리 마음의 판에 새겨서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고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라서 우리도 그 믿음을 나타내 보여야 하는데, 그러지 못한다면 우리의 말로는, 우리의 입술로는 아브라함의 자녀다, 약속의 자녀다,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말하지만 혹시 나의 만족을 위해서, 나의 유익을 위해서 그러한 말들을 끌어오고 있진 않은지, 그리고 정작 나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 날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튼 이런 얘기들을 쭉 하다 보니 이제 유대인들의 반응이 나오죠. 48절에 보니까 예수님 말 듣기가 싫은 겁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 예수님 향해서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말이에요? 당시 사마리아 사람들을 어떻게 대했어요? 이방 민족들. 왜요? 피가 섞였다고. 근데 사실 예수님 어디 태어나셨어요? 베들레헴. 그치요? 그리고 갈릴리 쪽에서 사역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갈릴리에서 많이 사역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하게 되는데, 사실 예수님을 이렇게 뭉개야, 거짓말장이로 만들어야 자신들의 권위가 살기 때문에 지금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4장 15절은 이사야 9장에 있는 말씀을 인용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 땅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라는 단어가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당시 갈릴리 역시 이방인들이 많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향해서 당신 이방인 아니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 사마리아 사람 아니냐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계속해서 예수님을 향해서 당신 귀신 들린 거 아니냐 그렇게 또 이야기를 하지요. 다시 말하면 무슨 말이에요? 너 이단 아니야? 너 지금 우리 정통적인 지금 유대의 그런 신앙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것들을 자꾸 갖고 오는데 너 이단 아니야? 지금 그 이야기 하는 겁니다. 왜요? 예수님을 이렇게 내려야 자신들이 권위가 살고, 또 예수님을 내려야 그 말을 듣는 사람들로부터 다시 자기 쪽으로 끌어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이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향해 이렇게 말하는 것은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고, 아까도 처음 말씀드린 대로 이게 태생이 다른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그리고 유대인들은 지금 본인들 역시 하나님으로부터라고 말하지만 정작 삶의 자리는 죄의 종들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들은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믿지 않는 것도 아닌 그러한 어정쩡한 모습으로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죄에 대해서 자유하십니까? 사망에 대해서 자유하십니까? 제가 예전에 한번 어떤 책을 읽었는데, 그 헨리 나우엔이라는 이제 돌아가신 분이신데, 그분이 이제 글 쓴 것 중에 교통사고를 한번 심하게 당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병원에서 이제 입원했는데, 병원에서는 별거 아니에요 그랬는데 막상 이제 수술하다 보니까 굉장히 큰 사고여가지고 거의 죽음 직전까지 이제 갔다가 살아난 내용들을 적었는데, 다른 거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분이 이제 거기다가 어떤 글을 썼냐면은, 많은 분들이 나에게 와줬습니다. 병문안을 와줬습니다. 그런데 그들 가운데 한 사람도 나에게 아우, 천국 못 가서 아쉬웠겠어요, 이렇게 말한 사람 없었습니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야. 근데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런 고통 속에서 정말 죽음에서 다시 살아났지만 그럴 때 아, 정말 그래도 이 땅보다는 천국이 나은데 천국 가지 못한 아쉬움이 좀 있겠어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생명을 더 연장시켜줬으니 이 땅에서 잘 사셔야지. 믿음으로 승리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런 말들을 하는 게 그리스도인들이지. 아유, 안 죽어서 다행이야. 이 땅에서의 삶만 바라보면은 그게 무슨 그리스도인이냐. 그런 이야기를 이렇게 글을 쓰는 걸 봤는데 좀 약간 좀 충격적인, 저는 개인적으로. 왜냐면은 병문안 가가지고 누가 그래요. 아, 천국 못 가서 아쉬워서 어떡해요. 어떻게 말을 해요. 근데 참된 그리스도인은 그 말 듣길 원한다는 것이죠.
정말 우리는 죽음에 대해서 자유하십니까? 정말 천국 못 가는 거에 대한 아쉬움이 있으십니까? 그러면 우리는 과연 우리의 삶의 자리를 날마다 돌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삶의 진리가 되시고 우리의 판단 기준이 예수님이 되신다면 우리는 얼마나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사실 말씀을 준비하면서 많이 부딪히죠. 나 역시 자유롭지 못한데 오늘 내 생명을 하나님 데려가시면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물론 천국 가면 좋으니까 그러겠죠. 근데 또 한편으로 어때요? 하나님 아직 내 아이들 어린데, 하나님 아직 못한 거 너무 많은데, 하나님 내 돈 얼마 꿈쳐놨는데 저기다가 <laughs> 그런 모습들을 보일 수밖에 없죠. 그러다 보니 여전히 저 역시도 나 중심적인 생각을 많이 하게 되지요. 나 중심적으로 살다 보니 죄에 대해서 자유할 수 없고 또 죄의 유혹에 흔들릴 수밖에 없는 모습이 바로 저의 모습입니다. 오늘 성경은 묻습니다. 너희들은 죄의 종이냐 아니면 자유인이냐? 우리 일산명성교회 성도님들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아니, 우리의 대답과는 달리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마음이 좀 부담되시죠? 그런데 이럴 때 뭐 해야 됩니까? 말씀 붙잡아야 됩니다. 로마서 8장 38절 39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아멘. 예, 맞아요. 오늘 나는 정말 죄의 종으로 살고 있냐 아니면 자유인으로 살고 있냐, 이런 고민이 있을 때마다 우리는 말씀 붙잡아야 됩니다. 그래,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어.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어. 나는 그리스도인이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그러고 믿음으로 일어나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 어제까지는 실수했어도 실패했어도 오늘은 승리하겠습니다. 하나님 함께 해주십시오. 그러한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내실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믿음으로 이 하루를 사실 수 있게 바라고, 어제까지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성경 늘 말하잖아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나님 뭘 중요하게 여기신대요? 과거가 아니라 현재와 미래가 더 중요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면 됩니다. 우리의 믿음을 성숙시켜 나아가야 되고 더욱더 하나님 바라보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일산명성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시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